네, 안녕하십니까. 두손모터스 박찬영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라세티 프리미엄 ID SX 고급형 1.8 모델입니다. 네, 10년형 13만 킬로 차량이고요. 그럼 저와 함께 차량 한번 만나보시죠. 네, 먼저 전면부를 살펴보게 되시면요. 네, 깜빡이 좌우로 잘 나오고 있고요. 안개등 또한 좌우로 잘 나오고 라이트 또한 잘 나오고 있습니다. 뭐 습기 찬 거 크게 없이 잘 나오고 있고요. 뭐 전체적으로 차량 외관 먼저 살펴보시면은 은색임에도 불구하고 뭐 기스라든가 뭐 까짐 이런 부분들 크게 보이지 않고 있어요. 굉장히 차량 깔끔하게 잘 유지해 주신 분 같습니다. 뒤쪽 깜빡이 좌우로 다 잘 나오고 있고요. 네. 여기 까짐 두 군데 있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정확한 키로수는 13만 3,478km입니다. 연식 비례해서 키로수 굉장히 짧은 키로수 보유하고 있고요. 지금 라디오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요. 공조기 살펴보시면은 에어컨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리모컨 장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전동 접이식 장착되어 있고요. 예, 대우차는 이렇게 라이트가 이쪽에 이렇게 방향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ECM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갈색으로 브라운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차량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시트 또한 브라운으로 포인트 잘 들어가 있어요. 먼저 앞열 가죽 시트 상태 한번 살펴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또한 가죽 시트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요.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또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썬루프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타이어 트레이드 또한 살펴보고 있습니다. 조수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입니다. 예, 타이어 트레이드는 그렇게 뭐 전체적으로 한 30%, 40% 정도 남아있는 상태로 보이고요. 엔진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진동이나 소음 그렇게 크지 않은 상태입니다. 차량을 굉장히 잘 관리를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라세티 프리미엄 10년 형식 ID SX 고급형 1.8 모델 알아보셨는데요. 예, 10년 형식 13만 킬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단순 교환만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저희는 항상 언제나 최저마진에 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노력하는 두손모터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